안녕하십니까, 레드레입니다. 오늘은 초대 손님.
유리입니다.
와하!
건 아니면 율.
율님, 오늘은 한 보라색을 해볼까요? 아니,
아, 보라색. 오케이. 보라색 갑시다.
보라색 갑시다. 어허,
아, 나 왜 안 들어가지냐? 아, 빨리.
아빠키, 가빠키다.
아우, 됐다.
알려줘요! 그래니
그래니는 아직 없고요. 위층에 있나? 한번 볼까?
고수님 같이 가세요.
전 고수 아닙니다.
저보다 고수입니다.
고수가 맞긴 하지만 그래도 그래니는 별로 안 해가지고.
아, 나 계단을 못 올라가고 있어!
<laughs> 꼈어?
아니, 드디어 됐네.
어.
지하실로 다시 내려갈 뻔했어.
내려가면 큰일 나.
야, 코드로 나가는 거야?
어, 이거 뭐지?
코드로 나가자. 코드로 나갑시다.
우리 여기 들어가자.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있는데?
아니, 잠시만.
나도 같이 하자.
내가 데리고 갈게. 오빠 어딨어? 어, 여기 있다.
나?
일로 와. 우리 일로 가자.
나 코드 있어, 나 코드 있어.
우리 일로 가자.
아니, 왜 너만 못해.
아이, 잠깐만 이따가. 그때 마스터키 있을 수도 있어. 그리고 이거 짧게 끝내야 돼, 빨리. 빨리 끝내야 돼.
왜?
이거 내가 방송이 스크린으로 하는 거여서.
짠. 아, 그렇구나.
방금 뭐가, 방금 죽는 소리가 났어.
아, 나 형아한테 갈게. 아, 아니, 나 형아.
그래니가 네 주변에 있다고.
아니, 이따가 전화.
아니, 그럼 여기 캠핑에 들어와줘.
와!
아, 죽으셨어요?
캠핑에 들어와줘.
아, 왜. 아, 잠깐만. 마스터키.
아빠.
보라색으로 들어간다.
마스터키. お元気ですか?
캠핑에, 형아,
아, 이거
전 이쪽에 있습니다.
이거 끝나고 여기에 와줘.
뭔 소리야?
일로 오세요. 전화 소리 좀 줄여.
아,
야, 다른 곳에서 하자.
나 지금 여기 충전 때문에 안 돼.
야, 빨리 와. 너 어디야?
아, 진짜. 저기 때문에.
너 어디야?
나 여기야.
아, 빨리 와. 나 지금 마스터키 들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무스터키?
나 죽을 수도 있어.
어.
빨리 와. 그래니 온단 말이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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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기다려. 나 왜 계속 내려가자.
쉣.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빨리 와. 애들 나 데리고.
알았어, 알았어. 2층에 올라가 있어, 그러면.
아, 나 피해다, 엄마.
꼈니? 내가 벌써 뭐야, 씨.
에?
누나가 나 피해 다녀.
40분이야, 40분.
40분이에요? 나 가야 돼.
엄마 형아가
안녕!
빠빠.
빠이빠이.
그러면은,
나 피해 다녀.
오케이! 와, 오, 꼈어!
알았어.
<laughs> 꼈어! 나네! 이렇게 해서, LS2! LS2, LS2, LS.
밖으로 나온 거야?
잠깐만, LS2.